그곳에 살고 싶다. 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집입니다. 오늘은 경기 광주시 목동에서 인사드립니다. 열한 세대 분양 중이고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은 앞열에 위치한 지상주차 타입으로 정원은 작지만 막힘없는 전망이 멋진 곳입니다. 영상세대 기준 대지면적은 백일 평, 실내 면적은 칠십사 평입니다. 제반시설은 통합 엘피지 벌크, 상하수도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을 사용합니다. 추후 도시가스가 예정된 곳이기도 합니다. 일 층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침실 한 곳과 공동욕실이 있습니다. 화이트톤의 실내 인테리어와 화벽돌을 이용한 멋진 아트 월이 인상적이며 주부님들의 동선을 고려한 넓은 십일자 주방과 많은 수납 공간이 눈길을 끕니다. 이 층은 마스터룸을 포함한 침실 두 곳과 욕실 두 곳이 있습니다. 침실 두 곳 모두 욕실이 방 안에 별도로 있으며 넓은 테라스와 보조 주방이 있어서 멋진 경치를 보면서 간단한 식사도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삼 층은 침실과 욕실 그리고 루프탑 테라스가 있습니다. 층고가 낮은 곳은 수납장을 짜놓았으며 별도의 침실 공간은 층고와 사이즈가 넉넉하며 루프탑 테라스에서 보이는 전망 또한 훌륭합니다. 넓은 실내 평수와 막힘없는 전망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요. 분양가는 현장 요청에 의해 전화 문의로 안내 가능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주세요. 지금까지 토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림 같은 집이었습니다.